예, BBX 테크늄 3000번입니다. 이 모델이 98년 모델이고요. 지금 돌려보니까 소음이 굉장히 많이 나죠. 많이 나고, 지금 요 레버가 on 상태일 때 이거는 본래 프리 상태가 되는데 좀 뻑뻑하게 돌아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부드럽게 됩니다. 브레이크 슈가 마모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네, 전체적으로 다 점검하고 작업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제가 그 안 상태를 보니까 너무 지금 안 좋습니다. 지금 요 보시면 이 안에 크로스 기어 부분입니다. 지금 녹이 엄청나게 많은 걸 볼 수 있고요. 여기 뒤에 베어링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녹물이 많은 걸 제가 오일 좀 뿌려놨거든요. 녹이 엄청나게 많이 피는 걸 볼 수가 있고, 지금 뭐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안에 센터 베어링이 부식이 많이 지금 현재 되어 있는데, 지금 이게 본체하고 지금 그 염분에 의한 부식으로 현재 이 부분이 빠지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핸들 우측편 부분도 이 부분도 지금 현재 완전히 지금 베어링이 그 녹이 많이 나서 고착이 된 상태고요. 그리고 요 핸들 그 좌측하고 그리고 안에 피니언기 안에 들어가는 베어링 역시 마찬가지로 얘들은 전혀 움직이질 않습니다. 완전히 고착된 그런 상태입니다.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볼 때 지금 안에 베어링은 전부 다 현재 상태는 불량인데, 이거 교환하는 거는 일단 이게 분리가 돼야지 교환이 되는데, 현재 이 부분 자체도 이 축 자체가 지금 뽑히지가 않습니다. 염분에 대한 부식으로 본체가 안 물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건 제가 더 이상 수리 작업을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 고착된 베어링 요거는 일단 제가 교환을 하고요. 나머지는 오일하고 그리스 보충해 가지고 그렇게 제가 일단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브레이크 슈는 현재 그 이쪽 부분이 많이 닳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레버를 on 해도 뒤로 많이 밀리는 경향이 있었거든요. 요거는 제가 일단 수리 작업을 하겠습니다. 일단 역회전 상태로 밀리는 부분들하고요, 브레이크가 안 먹는 부분들은 지금 이 디스크 슈가 자체가 마모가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거는 교환을 하고요. 지금 요 드라이브 기어하고 지금 다 빼야 되는데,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지금 고착이 되어 있어서 더 이상 제가 힘을 주면 이 부분이 파손을 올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일단 작업을 이제 스톱을 하고, 이제 요 고착된 베어링들 요것만 일단 다 교환해 가지고 일단 그렇게 제가 작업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네, 지금 소음은 뭐 여전히 좀 납니다. 일단 고착된 베어링 교환했고요. 지금 브레이크 패드 바꿨기 때문에 이제 조금 전보다는 이제 역회전 할 때 아주 빡빡하게 합니다. 예, 브레이크 슈 하고요. 고착 베어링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.